안녕하세요. 필통을 훔쳐간 바다라쿤의 바다라쿤입니다. 네, 오랜만이죠? 진짜 아, 바쁘네요. 네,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. 너무 바빠요. 네, 뭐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. 아, 오늘 제가 리뷰할 필기구는요, 바로바로 플래티넘 프로유즈 일칠, 일칠이, 일칠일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일칠일, 영 점 삼, 영 점 오, 영 점 칠 이렇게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 점 삼, 영 점 오, 영 점 칠 수준, 아니 그 순서대로 해볼게요. 일단 영 점 삼이고요. 제가 영 점 삼 뭐 셋 다 저 정말 이 프로유즈 일칠일 이 제품 자체가 너무 좋아서 어, 정말 셋 다 골고루 많이 써본 것 같아요. 거의 만약에 제가 시험 준비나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썼던 것 같아요. 프로유즈 일칠일을. 네, 이렇게 디자인은 이렇게 깔끔하게 전 매트 블랙을 구매를 했고요. 요즘 뭐 뭐지? 색깔 검은색 그립에 색깔은 살짝 빨간, 부-, 빨간색하고 뭐 이런 색깔 들어간 그런 한정판? 신제품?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실버 디자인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차라리 블랙일 거면 다 블랙인 편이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중구난방으로 이렇게 색깔을 넣는, 넣다, 넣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제 스타일이에요. 제 스타일. 여러분들은 기호에 맞게 이제 구매하시면 되는데, 저는 한 번에 쫙 그냥 검정색이거나 이런 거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일단 영 점 삼 디자인은 이렇고요. 영 점 삼, 영 점 오, 영 점 칠 디자인 다 똑같고 색상, 그러니까 만 다릅니다. 네, 색상이랑 요 그립 부분 시-, 그거, 반, 그, 네, 그런 거. 오랜만에 영상 찍다 보니까 잠시만요. 이렇게 초점이 잘 안 잡히네. 일칠일 이렇게 적혀 있고요. 앞에는 이런 식으로. 디자인은 완벽합니다. 디자인 완벽, 완벽하고요. 일단 프로유즈 일칠일 같은 경우에는 기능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어, 고정 기능, 이거 보이시죠? 이쪽으로 돌리면 고정이에요. 고정, 고정이 뭔 뜻이냐?
이게 고정이 아닐 때는 촉이, 샤프심이 살짝 위아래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요, 쓸 때. 근데 고정을 해놓으면 그냥 그런 기능 없어지고 그냥 딱 고정되는 겁니다. 그래서 유용하게 뭐 저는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살짝 막 처음에는 어, 이게 도대체 뭔 느낌이지? 했는데 뭐 느낌이 있습니다. 네, 느낌이 있어요. 느낌이 나요. 고정하고 고정이 아닌 거랑 차이가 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런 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이고, 그 앞에 여기는 이제 촉 보이시죠? 촉을 돌리면 앞으로 갑니다. 뒤로 또 다시 반대로 돌리면은 이렇게 촉이 앞으로 길게 나오고요. 이거는 이제 자 같은 거를 대고 뭔가 이렇게 긋거나 작업을 할 때 좀 이제 더 유용하게 할 수 있게끔 그런 거라고 해요. 제가 듣기로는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그렇게 많이 사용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잘 유용하게. 솔직히 자대고 그릴 일이 딱히 없어서, 예. 자, 자를 대고 그리는 거 외에는 제가 따로 용도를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런 두 가지 기능이 있고요. 일단 무게감, 그립감, 그리고 그립 부분 이 파진 정도 완벽합니다. 진짜 그냥 완벽해요. 이 파진 정도가 어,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영 점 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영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주 반짝반짝하죠? 이거 말고도 다른 색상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? 잘 모르겠네. 근데 어쨌든 저는 이 색상을 구매를 했고요. 일단 영 점 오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그냥 반짝반짝하면서 이뻐요. 이쁘고 그립 부분도 영 점 삼 블랙, 매트 블랙하고 그 동일하게 그립 부분도 딱 좋고요. 무게감도 굉장히 좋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험, 이제 시험 날에 영 점 삼 막 이런 거 잘 안 써요. 저는 살짝 좀 굵은 심, 그러니까 저만의, 이것도 저만의 루, 뭐랄까? 저만의 이제 일종의 루틴? 아, 루틴이라 해야 되나? 뭐라 그래야 돼, 이게?
징크스? 오, 오, 뭐라 그래야 되나? 좀 더 굵은 심으로 해야지 뭔가 점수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영 점 삼은 조금 그래도 불안정한 샤프심이 조금 얇아서 불안정하거든요. 잘 부러지기도 하고. 근데 그러면은 딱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 들어요, 문제를 풀다가. 그래서 저는 영 점 오 아니면 영 점 칠을 주로 사용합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최근에 시험을 봤는데 사용했던 친구예요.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칠 이 두 가지를 그 들고 갔거든요. 굉장히 유용하게 잘 썼던 펜이 그 샤프고, 굉장히 무게감 그리고 기능도 똑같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도, 이렇게 돌아가요. 그래서 뭐 모든 이제 여-, 굵기만 다를 뿐, 그러니까 샤프심 굵기만 다를 뿐 다 똑같아요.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디자인적으로 그냥 반짝거린다 그 정도 차이 밖에 없고요. 다 완벽한, 그냥 완벽하다고 제가 말할 수 있는, 설명드릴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. 프로유즈 일칠일은 영 점 칠도 살짝 보여드릴게요. 살짝 또 반짝거리는 걸로 샀고요. 검정색입니다. 그리고 그레이에 가까운 검정색이에요. 그리고 어, 이게 이 돌아간 이 마감 이런 게 랜덤인지는 모르겠는데 영 점 칠이 이, 이 돌아가는 기능 있잖아요. 촉. 이 기능이 제일 부드러워요. <laughs> 왔다 갔다 돌릴 때 너무 부드럽게 잘 돌아가. 그래서 이게 뽑기 랜덤이겠죠? 랜덤. 뽑기 운이 좋으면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그런 거겠죠. 그래서 그냥 영 점 칠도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진짜로. 그러니까 어, 프로유즈 일칠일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으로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샤프들 중에 거의 이 시리즈는 거의 탑이에요. 탑. 진짜로. 처음에는 살짝 거부감이 들 수도 있어요, 잘하면은. 근데 무-, 계속 쓰다 보면은요, 무게감 진짜 적당하고요. 길이, 이 몸체 길이 진짜 적당하고, 그리고 기능, 소소한 재미를 볼 수 있어요. 기능이 있고, 무엇보다 그냥 모든 이제 모든 것들이 이제 그립도 그렇고 그냥 다 완벽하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필기감이 죽어요. 그래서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좋습니다. 이거를 딱히 필기를 하면서 보-, 영 점 오, 제일 이제 기본이 되는 영 점 오를 한번 사용해서 필기를 한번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네, 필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네, 한번 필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오고요. 일단 고정형, 고정으로, 그러니까 이쪽으로, 고정 쪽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영상이 좀 길어지는데 여러분들 이해 부탁드립니다. 바다라쿤 프로유즈 일칠일 영 점 오. 네, 글씨 예쁘게 잘 써지죠. 그만큼 밸런스가 좋다는 거예요. 저는 제 손은 진짜, 어, 별로 아, 이제 좀 필기감이 안 좋은 샤프를 사용하면은 좀 글씨체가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. 영향을 많이 받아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런 식으로 글씨도 정말 예쁘게 잘 써지고요. 오, 진짜 역대급으로 잘 쓴 것 같긴 하다. <laughs> 잘 써진 것 같은데? 네, 프로유즈 일칠일 리뷰 한번 해봤고요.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, 어, 오랜만에 찍다 보니까 또 감을 다 잃은 것 같아요. 뭘 얘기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. 그냥 게다가 프로유즈 일칠일 같은 경우에는 딱히 제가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너무 그냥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딱히 뭐 드릴 말씀도 없고, 그냥 이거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꼭 하나씩은 꼭 구매해놔야 되는 샤프? 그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로. 구매를 꼭 하나씩은 해놔야 되는 샤프, 대표적인 샤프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, 있겠습니다. 너무 굉장한 샤프고요. 진짜 좋아요. 네. 인터넷에서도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가격도 그렇게 뭐 나쁘진 않, 않았던 것 같아요. 딱 이 정도 긴, 이제 뭐라 그래야 돼? 퀄리티에 그 정도 가격이면은 투자할 투자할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가치 이미 가격이 너무 밑에 있죠. 성능이 너무 좋기 때문에 퀄리티가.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씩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어, 앞으로 영상 이제 미리 찍어놓은 것도 몇 개 있거든요. 세 개, 네 개 그 정도 있는데 좀 기다려 주시고 제가 금방 이제 리뷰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리뷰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편집해서 <laughs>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다라, 바다라쿤 바이 바바 바바.